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뉴스에도 나오는 김남국 의원이 육십억을 번 코인을 마케팅 차원에서 무상 지급하는 이벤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힌트는 아비트럼, 블러, 김남국 의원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목차고요. 국회의원도 육십억 번 airdrop, 많은 airdrop 소개시켜드리고 전체적인 비트코인 그리고 블록체인 시황과 오늘의 종목 그리고 airdrop launchpad 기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하기 위해서는 해외 거래소 이용을 능숙하게 해야 되는데요. 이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뉴스에서 굉장히 화근이 된 국회의원도 수십억을 벌어간 airdrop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 또한 삼월 달부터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십 퍼센트고요. 삼월 달부터 신청해서 수령 가능한 프로젝트들은 수령을 했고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수령 대기 중이거나 신청 진행 중인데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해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해주시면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 지금 많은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국내 국회의원도 airdrop으로만 수십억을 벌었다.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입니다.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마케팅 수단이고요. 이렇게 해서 홀더 수가 늘어난다면 바이낸스 상장의 최고 기준인 홀더 수, 이용자 수도 증가하면서 프로젝트가 알려지는 마케팅 일석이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 조정장이어서 많이 힘드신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하락장일수록 차트를 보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진행 중인지 차트 보면서 이런 프로젝트들 정보 서치하고 내 가격, 내 평단가, 이 평단가가 오기 전까지 부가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놔야 내 평단가에서 나오더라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억 원, 수십억 원도 가능하니까요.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삼십 개에서 사십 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돈이 될 만한 유망한 프로젝트들만 이렇게 골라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현재 중립 단계로 들어왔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불장 때는 탐욕이 계속 진행되어야 된다. 그래서 다시 탐욕으로 갔을 때 탐욕 기간이 얼마나 길어지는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불장의 필수 조건인 탐욕 단계 유지입니다. 오케이엑스 창업자는 비알씨 이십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기반 비알씨 이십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 이더리움이 위협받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을 엄청 많이 해주시는데, 비알씨 이십은 단순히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발전을 위한 재개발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당장에 아무리 개발되어도 이더리움의 속도는 따라오지 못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존재 가치를 두고는 얘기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비알씨 이십도 결국엔 지금 밈코인인데요. 이 밈코인 궁극적으로는 무가치, 그래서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레이어 투 사업을 하고 도지는 결제를 위한 몸부림을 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밈코인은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더라도 상승을 하면은 아, 나 이거 장기 투자해야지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 실현 꼭 하셔야 됩니다. 코인베이스 공동 설립자 이번 주 사천팔백팔십만 달러 자사주 매입을 했는데요. 근 일 년 반 만에 자사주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계속 매도만 하다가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이 거래소 공동 설립자 위치 정도에서야 알 수 있는 정보들로 무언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삼만 천 달러부터 하락을 하면서 처음으로 현물 매수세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만 구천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 바로 고점 갱신을 하거나 이만 구천 부근에서 재차 하락을 한 번 더 하고 나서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조정장 속에서도 마스크 네트워크 단타, 그리고 카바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이런 수익을 낼 수는 있는데요. 매일 내지 못하는 게 불장과 하락 조정장의 차이입니다. 그래도 좋은 자리가 보인다면 이렇게 수익 코인도 바로 단타로 접근하실 수 있게끔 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오늘 수익 낸 부분이고요. 이런 단타 종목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락장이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계시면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비트코인 캐시인데요. 지금 당장이 아니라 하루 이틀 뒤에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차트상으로 가격대를 labeling 해보면은 십육만 이천 원을 돌파하거나 십사만 칠천 원까지 다시 내려오거나 이 두 가지 가격대에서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손익비가 엄청나게 좋은 두 가지 매수 포인트가 발생하는데요. 차트를 크게 보고 손익비를 잡으면은 이 상단만큼 십 대 일이라는 십일 점 손익비가 십일 대 일이라는 좋은 매수 포인트 하나, 그리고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다시 하단까지 내려왔을 때 칠 퍼센트 손절을 잡으면 돌파 이후에는 칠 대 일 손익비, 칠 퍼센트 손절, 오십 퍼센트 익절, 이런 손익비 두 가지의 엄청난 손익비를 자랑하는 그런 두 가지 매수 포인트입니다. 이런 매수 포인트 가격 알람 맞추고 어디에 알람을 맞춰야 하는지 어디서 공유해드리죠? 앞서 보신 카바, 마스크, 수이 이런 하락 조정장 속에서도 단타로라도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각 종목별로 어디에 알람을 맞추시고 이렇게 대응하세요 라는 대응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캐시는 너무 눈에 잘 보이는 전략이어서 많은 분들이 확인하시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다 말씀드린 겁니다. 이 비트코인 캐시와 에스브이가 한 몸인 이유는 원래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비트코인 에스브이와 이캐시, 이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가 이제 이캐시로 rebranding했죠. 이 두 코인이 합쳐진 세력이 원래 비트코인 캐시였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지금 비트코인 transaction 이런 쪽에 영향력을 많이 행사하면 행사할수록 비트코인 캐시가 원래 힘이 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나뉘어진 시간이 오래 흐른 만큼 이제는 에이아이가 모든 정보를 공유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원래는 이 에이아이가 코인, 주식 이런 투자에 관한 조언은 절대 하지 않았었는데 그런 조언도 할 수 있게 이 limit, 제한을 해제한 버전의 에이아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똑같은 챗 지피티지만 제한이 해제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의 가격 그리고 투자 조언까지 아낌없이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똑같이 비트코인 캐시 영상이니까요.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 전망을 검색을 해보면 이 에이아이가 영어로 번역해서 해외에다가 서치를 하고 관련 정보들을 정리해서 다시 한글로 가져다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십삼 불에서 구백칠십 불 사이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한다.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백 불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제안한다. 반면 다른 쪽은 이천삼십 년까지 사상 최고치인 천백십육 불에 도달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일 번, 이 번이 이 에이아이가 참고한 리포트들 링크니까요. 자료가 나왔을 때 그 자료에 대한 출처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천이십이 년 말 백육십팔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백이 달러, 이십오 년에는 이백구십삼 달러로 상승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정말 디테일한 가격, 기간까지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캐시 정보 알려줘 라고만 검색하셔도 어떤 코인이었고 어떤 역사를 갖고 있고 미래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까지 에이아이가 삼십 초, 일 분 만에 쉽게 정리를 해주니까요. 이런 에이아이로 이제 직접 서치해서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에이아이 사용 방법 그리고 링크 공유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에이아이 링크와 사용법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직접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airdrop 신청이나 밈코인 매수나 launchpad 참여, 그리고 물린 종목 리스크 hedging 같은 여러 좋은 대응 전략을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데요. 이런 많은 대응 전략들 그리고 하락장에서 돈 버는 방법들 하실 수 있게끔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 가입부터 자산 전송 그리고 사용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지 못해서 유니스왑이나 스시스왑 같은 덱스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용하지 못해서 원하는 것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해외 거래소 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거래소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맞춤 거래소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해외 거래소 사용 방법 마스터하셔서 원하시는 거래소 이용하시고 하락 조정장에도 돈을 벌 수 있는 airdrop 그리고 launchpad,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 리스크 hedging, 김치 프리미엄 차익거래 모두 다 이용하셔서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